안녕하세요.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 오늘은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를 알아보면서 업체별 견적 조건 비교도 해보겠습니다. 먼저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입니다. 재고 리스트는 실시간으로 변동된다는 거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요즘 취소차 재고들도 제법 나오고 있어서 재고는 예전보다 많아졌습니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 화면으로 봐주세요. 즉시 출고 재고는 장기 렌트나 리스로만 가능하며 요즘처럼 출고 기간이 오래 걸릴 때에는 현금 할부 고객들도 일부러 렌트 리스 재고를 인수형 견적으로 짜서 진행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견적 설계에 따라서 할부보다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장기 렌트 리스 견적 비교해 보겠습니다. 장기 렌트와 리스는 어떤 것이 더 좋다기보다는 각각의 장단점이 있어서 렌트가 유리하신 분이 있고 리스가 유리하신 분이 있습니다. 상담을 통해 본인에게 더 유리한 상품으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업체별로 주력 차종이나 프로모션이 달라서 이렇게 비교 견적을 통해서 가장 저렴한 곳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상담 문의는 차종과 연락처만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